네, 오늘 만나실 모델은 럭셔리 브랜드 마세라티의 입문형 세단 기블리인데요. 음, 기존에도 기블리의 최상급 trim 에스큐포를 선보여 드린 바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모델은 중심이 되는 기블리, 어, 출력으로 봤을 때 에스큐포보다는 낮지만 음, 그렇다고 해서 수치적인 그런 면에서 크게 뒤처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 오히려 사륜구동 시스템이 빠진 만큼 조금 더 역동성을 기대할 수도 있을 텐데요. 과연 그런 마세라티의 기블리가 어떤 매력을 보여줄지 잠시 후 함께 느껴보시겠습니다.
기블리 디젤은 마세라티에 대한 접근성을 높였습니다. 그리고 기블리 에스큐포는 고성능을 바탕으로 기블리의 이미지를 이끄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기블리가 있습니다. 디자인 부분은 존재감이 상당합니다. 콰트로포르테 대비 유순한 모습이지만 충분히 스포티한 모습을 표현해내고 있습니다. 사 점 구 미터가 넘는 차체 길이와 이십 인치 휠 등으로 보편적인 세단들과 차별화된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블리는 고급 가죽을 폭넓게 사용해 고급스러움을 표현했습니다. 각종 금속 장식도 표면만 도금한 것이 아니라 실제 금속을 깎아 넣어 조작할 때 감각도 남다릅니다. 대형 paddle shift와 왼쪽에 위치한 시동 버튼은 마세라티만의 특징입니다. 스포츠 세단답게 스포츠 모드와 댐핑 컨트롤 기능을 지원할 수 있는 버튼도 마련했습니다. 아이씨 버튼은 에코 모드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뒷좌석 공간은 제한적이지만 트렁크 공간은 여유롭습니다.
기블리 에스큐포가 고성능 엔진과 사륜 시스템으로 강력한 가속 성능을 느낄 수 있었다면 기블리는 후륜구동을 바탕으로 순수한 달리기 성능을 추구합니다. winding 코스는 물론이고 서킷에서도 말이죠.
네, 그럼 지금부터 마세라티 기블리와 함께 달려보겠습니다. 어, 스포츠 모드 정도만 활성화를 시키고요. 네, 패들은 아, 필요에 따라서 사용해 보겠습니다. 네, 일단 뭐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음, 차가 달리는 그 맛을 참 잘 표현해내고 있는데, 물론 다른 마세라티 모델이 그렇듯 사운드에 대한 부분에서 이점이 상당히 큽니다. 특히 이 강렬한 배기 사운드는 자꾸만 이 가속 페달을 밟게 만드는 그런 요소 중에 하나인데요. 특히나 이번 모델에서 조금 더 마음에 드는 점, 물론 출력 부분에서 봤을 때 기블리 에스큐포보다는 소폭 처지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오히려 더 리니어한 그런 엔진의 반응이 나온다는 점이 좋습니다. 네, 저희 내부 패널은 마치 자연흡기 엔진 같다라고 평을 했었는데, 네, 저 역시도 이런 어떤 반응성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칭찬을 하고 싶습니다. 어, 잠시 엔진 스펙을 한번 알아볼까요? 네, 삼 리터 엔진에 터보차저를 걸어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최고 출력은 삼백오십 마력, 최대 토크는 오십일 킬로그램 미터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 지에프 팔 단 변속기와 매칭이 된 만큼 구동 손실 부분에서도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네, 여기서 기블리의 구동 손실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현재 보시는 것처럼 삼백오 마력, 거기에 뭐 최대 토크 역시도 사십사 킬로그램 미터 정도라면, 어, 그것도 구동 출력인 만큼 수치적인 면에서도 크게 아쉬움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마력 부분에서의 조금 아쉬움이 있긴 하지만 실제로 차가 달려나갈 때 느낌이 좋다는 점, 네, 이 부분은 분명히 장점이 됩니다. 어, 또한 여기서 그래프를 잠시 다시 볼까요? 어, 후반 부분 오천 알피엠 부근까지도 토크가 유지가 되고 있고, 오히려 이 마력 부분이, 어, 플랫하게 끝까지 뻗어나가기 때문에 네, 고속 영역에서도 충분히 즐거운 드라이빙을 해나갈 수 있다는 점이 상당히 좋습니다.
거기에 지에프 팔 단 변속기는 뭐 적당히 빠른 그런 감각과 더불어서 그렇다고 해서, 어, 뭐 변속 쇼크를 만든다든지 이런 아쉬움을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 이번 이 기블리의 powertrain, 네, 정말 마음에 드는 구성을 잘 갖췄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powertrain 상당히 만족도가 높은데, 그렇다면 이와 같은 powertrain을 기반으로 한 가속 성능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볼까요? 네, 어, 제조사 발표 수치와 비교를 했을 때 약간 차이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어, 충분히 만족할 만한 그런 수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한 가지 특징이 있다면, 어, 아무래도 차량의 무게 자체가 다소 나가는 편인데요. 네, 잠시 무게로 확인해 볼까요? 저희가 과거에 테스트했었던, 네, 에스큐포 오른쪽에 지금 보고 계시고, 아, 이번에 측정한, 네, 기블리, 어, 무게 차이가 뭐 제조사 발표 수치에서도 한 이제 한 칠십 킬로그램 정도가 나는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 실제 수치가 유사한 정도로 나타났습니다. 어쨌든 이 세단에 있어서 이 톤이라는 무게 자체가 사실 가벼운 편은 아니기 때문에, 음, 그런 점들로 놓고 본다면, 어, 사실 좀 아쉬움이 나오지만, 어, 실제 주행할 때는 그런 무게감을 크게 느끼게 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어, 관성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차가 코너에 들어가거나 했을 때, 네, 이때는 소폭 무게감을 좀 느끼게 해주지만, 네, 주행을 하는 부분에서는 일정 부분 안정감에도 뭐 소폭 좀 도움을 주는 그런 요소가 될 수 있다고 봐주시는 것도 좋겠네요. 단 이제 향후에 마세라티가 경량화를 통해서, 요즘 또 트렌드이기도 하죠. 어, 경량화를 추구해서, 어, 한 이백에서 한 삼백 킬로그램 정도의, 어, 무게만 감량시킬 수 있다면, 어, 정말 네, 막강한 그런 스포츠 세단으로 거듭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서스펜션, 네, skyhook이라고 불리는, 어, 댐핑 컨트롤 기능이 있는 이런 서스펜션이 사용되고 있는데, 어, 여기서 잠시 구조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네, 기블리의 섀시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론트 서스펜션은 double wishbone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부 알루미늄으로 제작을 했고요. 특히 마운트 포인트를 높게 설정을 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무게중심을 낮추는 효과를 가져오고 있기도 합니다.
이 중에서 dome nuts나 hub carrier 등은 모두 단조 알루미늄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네, 그만큼 무게를 경량화시키는 데 이점을 주고 있겠죠. 특히 서스펜션 geometry의 경우는 다각형 구조에 기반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보다 즉각적인 반응을 이끌어내는 데 유리한 구조를 취하고 있습니다. 후륜 서스펜션은 압연강으로 만든 multi-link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중 서스펜션 arm은 모두 알루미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스프링은 강철로 제작을 했고 damping 시스템은 skyhook 가변 damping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네, steering 구조는 유압 방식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마세라티가 고집을 부린 것이 아니라 소비자들의 요구를 받아들인 결과라는 점이 네, 흥미롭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저희 팀에서 technical 부분을 담당하고 있는, 어, 김선웅 기자가, 어, 잘 설명을 해줬는데, 어, 어떤 이 주행을 하면서 느낄 수 있는 그런 감성적인 부분으로 접근을 한다면, 아, 부드러움, 이 부드러움과 단단함, 이 버튼 하나로 이 사이를 상당히 잘 오간다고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개인적으로는 이, 아, 댐퍼를, 어, 이렇게 어, 스포츠 모드 쪽으로 돌리고 싶진 않습니다. 일상에 있어서 운전할 때 혹은, 어, winding road나 이런 데서 달릴 때 조금은 과한 그런 setup이기 때문이죠. 때문에 요 중간 사이의 단계를 하나만 더 설정해서, 아, 이 damping 컨트롤을 한 두 단계 정도로 늘려줄 수 있다면 이 만족도가 훨씬 커질 것 같습니다. 어, 지금도 이 damping 컨트롤 기능을 작동시키지 않고 이렇게 주행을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만족스러운 그런 성능을 뽑아낼 수 있습니다. 오히려 스포츠 모드에서 차가 조금 거칠게 튀어오른다든지 이런 현상을 느낄 수 있는 만큼 그 중간 단계 이런 것들이 하나 더 생기면 상당히 좋을 것 같네요. 기본적인 운동 특성, 네, understeer를 바탕으로 하는데요. 사실 이 에스큐포의 경우도, 어, 그런 성향들이 짙게 나타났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코너에 들어갔을 때 아무래도 뭐 타이어 사이즈 자체가 뒤에 쪽이 조금 더 네, 큰 사이즈를 고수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setup적으로 understeer를 추구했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 음, 오히려 이 진입 속도를 살짝 올리면서 조금 더 neutral한 그런 주행을 위해서는, 어, 사이즈를 네, 뭐 두 사이즈 정도 키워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하고 생각이 되네요.
네, 스포츠 세단인 만큼 잘 달리는 멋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당연히 제동 능력에 대해서도 힘을 쏟을 수밖에 없게 되는데요. 사실 마세라티에 대해서 다른 건 모르겠지만 적어도 제동력 하나에 대해서만큼은 안 타봐도 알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상당히 탄탄한 그런 능력을 보여주기 때문인데요. 네, 여기서 잠시 제동 성능에 대해서도 확인해 볼까요? 네, 현재 보시는 것처럼 어, 제동 성능 부분에서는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테스트가 지속적으로 반복이 되다 보면 후반에 이제 소폭 처지는 모습이 비춰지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반 세단에서는 나오기 힘든, 네, 그 정도의 성능을 꾸준히 유지해 나간다는 점이 특징이죠. 브레이크 페달을 조작할 때, 이제 캘리퍼를 압박시킬 때, 어, 페달을 나는 좀 힘있게 밟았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어, 사실 그보다 더 아, 강하게 밟았을 때 최종적인 힘이 나온다는 점을 특징으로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어, 물론 이제 일상에서 운전하는 정도라면 크게 무리는 없지만, 아, 더 빠른 주행을 할 때, 네, 이 차의 최고 능력이 어느 정도에서 나오는지 정도는 알아두실 필요가 있으니까요. 네, 마세라티 기블리. 어, 현재 달리는 내용으로 봤을 때, 네, 이 차가 트랙에 들어간다면 어떨까요? 저희는 인제 스피디움 기준이라면, 아, 대략적으로 한 이 분 정도 내외를 보이게 되지 않을까 하고 예상을 해봤습니다. 어, 사실 이제 무게라는 부분에서 조금 더 이제 이점을 가지게 되면 이보다 빠른 랩 타임을 기록할 수도 있겠지만, 네, 일단, 아, 수치에 대응해서 저희가 체감적으로 분석했을 때는, 아, 그 정도의 성능이 나올 것이라고 예상을 해봤죠. 그렇다면 과연, 네, 트랙으로 갔을 때는 기블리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아, 한번 지켜볼까요?
네, 마세라티 기블리와 함께 인제스피디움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서스펜션 모드는 스포츠, 그리고 엔진도 스포츠 모드입니다. 네, 그리고 매뉴얼 모드 활성화시켜서 제가 직접 기어 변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톤을 넘는 거구인 만큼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네, 그리고 후륜구동이라는 것은 그렇죠, 바로 이게 된다는 거.
네, 아무래도 급격한 핸들링에는 이 톤의 무게를 어떻게 할 방법은 없어 보입니다. 확실히 understeer가 네, 많이 발생하는 편이네요. 정말 understeer에 대한 예측이 매우 잘 돼야만 이 차로 빠른 랩 타임을 기록할 수 있겠어요. 자, 먼저 아까 이제 무게가 이 톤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제동 성능 같은 경우에는 페달의 담력이 상당히 큰 편입니다. 좀 강한 편이고, 뭐 일상적으로 밟았을 때 이제 잘 모르지만 그 강력한 제동 성능이 필요할 때 그때 페달을 밟으면 바로 무엇인가 매우 단단한 것을 밟는 듯한 질감이 느껴집니다. 스티어링은 담력이 어느 정도 강한 편입니다. 묵직하고요. 네, 제법 힘을 줘야 되는데 기블리는 아직도 유압 스티어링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여기에 대한 이슈는 없고요. 진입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잘 따라와 줍니다. 뭐 핸들 좋다 한 만큼 차가 따라와 주지만 이 차를 많이 밀어붙여서 속도가 많을 때 탈출에서는 많은 understeer를 발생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륜구동 경우에는 뭐 이제 스로틀을 조금 더 가해서 어, 미끄러뜨린다거나 하는 네, 그런 테크닉을 구사를 한다면 understeer는 어느 정도 방지를 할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탈출은 굉장히 강한 understeer가 발생한다는 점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승차감은 뭐 일상에서도 편하게 탈 수 있는 정도지만 트랙에서도 마찬가지로 이게 딱딱하다고 느껴지진 않습니다. 오히려 롤이 좀 더 많다, 롤이 좀 많이 느껴진다 라고 느껴질 수 있는데 사실 롤이 많아도 할 건 다 합니다. 네, 그래서 무게를 생각했을 때 핸들링 성능은 정말 발군이다 라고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변속기, 사실은 이 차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물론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 패드를 원하진 않지만 네, 변속기 경우에는 반응을 정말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네, 이것도 뭐 마세라티다운 면모를 보여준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자세 제어 장치 경우에는 해제를 했을 때 정말 그냥 드라이버가 하고 싶은 걸 다 해줄 수 있도록 다 허락해줍니다. 네, 마세라티는 운전자가 자세 제어 장치를 끄면 뭘 하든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야, 브레이크 대단해요. 네, 운전자가 이 톤에 대한 무게를 잊어버릴 수 있도록 제동 하나만큼은 정말 훌륭하게 해냅니다.
네, 앞서 전인우 기자가 이제 트랙에서의 그런 기블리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해줬는데, 음, 조금 차이점이 있다면, 네, 트랙에서는 그래도 하체를 조금 더 조여서, 어, 타는 게 유리하긴 한가 봅니다. 단 이제 의견을 조율하다 보니까 역시나 이제 로드에서는 노멀 상태에서 타는 것을, 예, 추천드리게 되네요. 네, 마세라티 기블리. 일반적인 고급 세단을 타던 분들이 접근했을 때 두 가지로 나눠질 수 있게 됩니다. 아, 가령 뭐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벤츠 E클래스, 아우디 에이식스 등을 타다가 어, 그래도 이번에는 조금 더 어, 다른 럭셔리 브랜드의 차로 한번 가볼까 라고 했을 때 편의성을 중심으로 바라보게 되면 아쉬움이 커질 수 있게 되죠. 반면 이 차로 접근을 할 때 다른 차에서 느끼기 힘든 그런 감성적인 이점을 가지고 아, 한번 차를 타보고 싶다, 이렇게 해서 접근한다면 상당한 만족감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어, 앞서 보신 것처럼 어, 실제 차체 무게 자체는 다소 나가는 편이지만 어, 역동성에 있어서 뒤처지지 않는다는 점, 이 점도 상당히 특징인데요. 네, 어떤 뭐 물리의 <laughs> 그 법칙을 좀 깨는 그런 모습도 아, 소폭 비춰졌다고 생각이 되네요. 어, 타이어는 피렐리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 사이즈 대비 에, 어찌 보면 소폭 부족한 그런 느낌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때문에 이제 저희가 추천을 드린다면 음, 미쉐린의 피에스에스 혹은 이제 아, 피에스 포 플러스 정도면 아, 기블리가 갖고 있는 그 능력을 조금 더 최상으로 끌어내지 않을까, 아, 이렇게 예상이 되네요. 음, 어쨌든 뭐 피렐리도 타이어를 잘 만드는 회사이긴 한데 조금만 더 분발해주면 좋겠습니다. 네, 마세라티 기블리 제 경우라면 상당히 끌리는데요. 물론 뭐 차 가격 때문에 실제 구입하지 못할 것 같지만 어, 상당히 끌리는 그런 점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점을 얘기한다면 어, 이 변속 레버를 작동시킬 때 아무래도 이제 이런 식의 그 변속 방식이 비엠더블유에서 시작이 됐는데 약간 좀 이 어색한, 뭐 절도감이 좀 떨어진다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향후에 이런 점을 조금 더 매끄럽게 보완을 해주면 좋겠고요. 어, 또 하나 페달을 쓰는 차원, 이렇게 뭔가 달리기를 지향하고 있을 때는 아, 상당히 어, 이점이 있는 그런 패널 디자인인데, 어, 이 뒤쪽에 있는 방향 지시등이 좀 작습니다. 때문에 방향 지시등을 최소 일 센티미터, 뭐 정말 조작성을 생각한다면 한 이 센티미터 정도를 늘려서, 어, 일상에서 이 방향 지시등을 작동시킬 때 이 편의성을 개선해 줄 수 있다면, 네, 더 많은 소비자가 만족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어쨌든, 어, 스포티한 그런 모델로서 understeer를 바탕으로 하지만 리어 휠이 움직이고 있을 때 이때 뭐 반응성도 제법 괜찮고, 음, 그런 점을 감안했을 때, 어, 적어도 안전한 상태에서 스포티한 주행을 하는데, 아, 부족함 없는 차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네, 이번에는 기블리의 주행 연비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볼까요? 어, 아무래도 음, 배기량이 있고 거기에 무게가 나가는 차량이다 보니까, 아, 연비 자체가 그렇게 인상적이진 않습니다. 단, 어, 그래도 가솔린 모델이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 특히나 이제 출력적인 부분을 감안했을 때는, 음, 최소한의 타협점 정도는 찾아내고 있다고 볼 수 있게 되겠네요. 어, 참고로 자세주행 장치의 개입 시점으로 놓고 보면, 아, 스포츠 세단으로서는 약간 빠르다고 볼 수 있지만 실제로 이제 차량이 갖고 있는, 아, 포텐셜 자체가 일반적인 세단보다 높다 보니까 빠르게 느껴지는 것이지 개입 정도는 적정 수준이라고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때문에 이 모드가 작동하고 있을 때는 누구나 자신 있게 가속 페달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밟을 수 있다는 점, 네, 이런 점들도 참고하실 필요가 있겠네요. 네, 참고로 스티어링 휠의 담력, 앞서 브레이크 페달을 조작할 때도 조금 이제 후반에 힘이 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전통적인 유압식을 사용하는 만큼 차를 다룰 때 다루는 측면에서는 이점이 있지만 일상에서, 어, 다른 차량보다 소폭 무거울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도 참고를 해주실 필요가 있겠네요.
네, 오늘 만난 마세라티 기블리, 어, 정말 뭐 차량 가격만 생각하지 않는다면 어, 일상에서 좀 타고 싶은 그런 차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연비를 생각하면 사실 디젤 모델이 낫긴 하지만 그래도 럭셔리 브랜드가 내세우는 아, 가장 아, 근본적인 그런 본질적 가치를 얘기한다라면 역시나 가솔린이 더 어울리죠. 그런 면에 더 충실하고 어떤 성능을 뽑아내는 부분에 있어서 어, 특히나 차체 무게는 어, 상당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생각보다 잘 달려준, 뭐 트랙에서도 그랬고, 네, 여러 가지 부분에서 마음에 드는 그런 부분들이 많습니다. 어, 단 이제 향후에 소재라든지 이런 뭐 버튼들의 어떤 인터페이스라든지 이런 부분만 개선해 줄 수 있다면 정말 네, 최고의 그런 럭셔리 세단으로서 거듭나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을 해봅니다. 네, 어쨌든 어, 정말 마음에 드는 모델이네요. 어, 제 개인적으로는 에스큐포보다 현재 더 기블리가 좋습니다. 네, 오늘은 마세라티의 스포츠 세단 기블리를 만나봤습니다.